안녕하세요. 기계과 전공 강의하는 갓준표입니다. 저는 지금 스페인 마요르카에 있는 캡 버멜 그랜드 호텔에 있습니다. 여기 호텔이 중심부와는 조금 떨어져 있지만 아주 잘 지어진 호텔이라 아침마다 산책하면 참 기분이 좋아집니다. 최근에 미국에 있는 굉장히 좋은 학교 교수님과 식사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분의 학교와 이름은 사정상 밝힐 수 없음을 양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식사하면서 자연스럽게 대학원생을 선발하는 방법에 대해 여쭤봤었는데요. 오늘은 현직 미국 교수에게 들은 대학원생을 선택하는 과정에 대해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가장 먼저 교수님께서 언급하신 것은 현재 교수가 하는 연구에 대해 지원자가 얼마나 관심이 많은지, 이러한 공부를 하고자 하는 열정이 얼마나 큰지를 본다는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교수님은 자기가 관심 있는 연구를 함께 하고 싶은 사람과 연구 동료로서 같이 일하고자 하기 때문입니다. 만약 지원자들로부터 자신의 연구를 향한 뜨거운 열정이 느껴지지 않는다면 그런 학생들을 선택하지는 않을 거라고 하더라고요. 아니, 그렇다면 학생들이 내 연구에 대한 열정이 있는지 없는지를 어떻게 아느냐가 궁금할 수 있는데요. Statement of Purpose 또는 Personal Statement를 모두 다 읽어본다고 합니다. 제가 어떻게 그 모든 SOP 또는 피에스를 다 읽어볼 수 있겠느냐고 물었더니 아, 나름의 프로세스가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 프로세스는 다음과 같았습니다. 먼저 SOP 또는 피에스에 자기 이름이 기재되었는지를 본다고 합니다. 만약 자기 이름이 없다면 과감하게 읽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지원자는 대학원 입학에는 관심이 있을지언정 자기의 연구실에는 관심이 없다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이를 토대로 보면 지원하는 우리 학생 입장에서는 지원서에 희망하는 교수님 또는 연구실을 기재하는 것이 합당해 보입니다. 단순히 이름을 적는 것에서 끝나지 않고 해당 교수님 또는 연구실을 희망하게 된 이유를 자신의 연구 경험을 바탕으로 자세히 기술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지원자가 얼마나 대학원 진학에 있어 간절한지, 왜 대학원에 진학하고 싶고 이를 통해 내가 얻고자 하는 가치가 무엇인지를 함께 설명하는 것이 필요할 겁니다.
마지막으로 학생들의 학점을 본다고 하셨습니다. 굉장히 좋은 대학교 교수임에도 불구하고 터무니없이 높은 학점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사 점 영 만점에 삼 점 오가 넘는지 안 넘는지 정도만 체크해 본다고 했습니다. 그 이유는 학점이 낮을 경우 그들은 학업에 있어 시도조차 하지 않은 사람이라고 판단하기 때문이었습니다. 제가 항상 멘토링에서 강조했던 것처럼 학점은 높으면 높을수록 좋습니다. 그러나 저를 포함한 많은 사람은 학점만을 유일한 선발 지표로 보지 않습니다. 또한 너무 높은 학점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학생들이 학업 기간에 충실히 공부하려고 노력했는지의 여부를 판단한다는 것입니다. 참고로 컨택 이메일에 대한 질문도 해봤는데요. 컨택 이메일은 평균적으로 하루에 두세 통을 받을 정도로 많은 학생이 이메일을 보낸다고 하더라고요. 교수님께서는 일반적인 컨택 이메일에는 답장하지 않거나 보자마자 삭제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이메일은 자기뿐만 아니라 다른 교수님들에게도 이름만 바꿔서 똑같이 보냈을 것이 자명하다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가끔 이메일 중에 나와 함께 일하고 싶은 분명한 이유 또는 열정을 보았다면 무시하지 않고 적절하게 반응한다고 했습니다. 만약 여러분께서 컨택 이메일을 보냈음에도 불구하고 답장받지 못했다면 혹시 자기 이메일이 문어발 같은 스팸은 아니었는지 스스로 판단해 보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대학원 유학에 관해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로 편하게 질문 주세요. 다음 영상 제작할 때 꼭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